안녕하세요. 경대재활주간보호센터입니다. 치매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가족 같은 돌봄으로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 진단을 받은 부모님과 함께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부모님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조금 더 즐겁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치매는 단순한 질병을 넘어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소통하고 즐거움을 나누는 활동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치매 부모님과 함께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놀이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를 함께 추억하는 사진 앨범 보기입니다. 치매가 있어도 오래된 기억은 상대적으로 더 잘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사진이나 추억이 담긴 앨범을 꺼내 함께 보는 활동은 부모님과의 대화와 감정 교류를 활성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가족 사진이나 여행 사진을 꺼내 테이블에 놓고 함께 봅니다. 2. 사진 속 이야기를 부모님께 여쭤보세요. 이 사진 기억나세요? 여기가 어디였죠? 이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3. 부모님의 이야기에 경청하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며 대화를 이어갑니다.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과거의 좋은 기억을 되새기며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합니다. 대화와 소통을 통해 부모님의 고립감을 줄이고 가족 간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팁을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넘기며 어머니나 아버지가 기억을 떠올리기 어려워하신다면 단서를 제공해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우리가 제주도 여행 갔던 날이죠? 와 같은 질문은 부모님의 기억을 회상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지 기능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도전 퍼즐 맞추기입니다. 퍼즐 맞추기는 치매 증상을 완화하고 손과 머리를 동시에 사용하는 활동으로 인지 기능을 자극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복잡한 퍼즐보다 부모님의 수준에 맞는 간단하고 큰 조각으로 된 퍼즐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퍼즐은 인지 자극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퍼즐이 완성되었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부모님과 함께 소소한 목표를 공유하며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어드립니다. 팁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12조각이나 20조각 정도의 퍼즐로 시작하고 점차 난이도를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퍼즐 대신 간단한 블록 쌓기 놀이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음악으로 행복을 나누는 노래 부르기입니다. 음악은 감정을 자극하고 치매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특히 부모님께서 젊으셨을 때 좋아하시던 옛날 노래를 부르는 것은 즐거움과 함께 기억을 되살리는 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음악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노래 가사를 기억하고 부르며 언어 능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부모님이 밝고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팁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블루투스 스피커로 배경음악을 틀어놓으면 부모님께서 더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습니다. 감정이 고조될 수 있으니 밝고 긍정적인 노래 선곡이 좋습니다. 소통과 사랑이 담긴 작은 놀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치매를 겪고 계신 부모님과의 시간은 단순한 돌봄을 넘어 가족 간의 유대감을 새롭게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사진 앨범을 보며 과거를 추억하고 퍼즐을 맞추며 도전의 즐거움을 함께 느끼고 노래를 부르며 밝은 에너지를 나누는 순간들은 부모님께 행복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오늘 부모님과 함께 간단한 놀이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놀이가 부모님에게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특별한 하루를 선물해드리세요. 경대재활주간보호센터에서 또 하나의 가족이 되어드리겠습니다.